로마서 5장 12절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느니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이르게 하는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데 그 한 사람이 누구인가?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신 그 아담이죠. 아담. 아담은 붉은 흙이라는 아돔에서 나온 단어로 하나님이 붉은 흙에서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것이 바로 첫사람 아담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했어요. 하나님은 이런 아담에게 아주 중요한 언약을 세우시는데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는 먹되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는 언약이죠. 죽음이라는 단어가 처음으로 성경에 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로 짝을 마련해 주시는데 그 여자 이름이 화아입니다. 창세기 3장 20절에 아담이 그 아내의 이름을 화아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됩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아담과 하와에게는 죽음이 없는 것입니다. 죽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네가 먹는다면 반드시 죽으리라는 무서운 형벌의 언약을 세우신 것인데, 이런 아담과 하와에게 죽음이 다가온 것은 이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먹으면 죽으리라는 선악나무 열매를 먹는 죄를 범하기 때문에. 창세기 3장에 하나님께 저주받아 세상을 미혹시키는 사탄이 뱀의 형상으로 하와를 유혹하는데 어떻게 유혹하는가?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사람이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한다는 이 유혹의 탐심이 얼마나 큰가. 이 말을 들은 화가 다시 선악나무의 열매를 보니 먹음직 보안직 유혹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자신이 열매를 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 주매 그도 먹은지라. 그 순간에 죽음이라는 사망이 사람에게 형벌로 다가와서 그렇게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람들이 늙고 병들어 죽는데, 그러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죽지 않는 생명, 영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죽음보다 더 무서운 둘째 사망이 심판이 다가오는데 그것이 바로 영벌지옥이죠. 영벌지옥이죠. 계시록 20장 14절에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그랬어요.
죽어버리면 끝이냐? 그게 아니야. 둘째 사망의 이 불못이 얼마나 무서운가. 사망도 음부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4절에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자, 이런 무서운 저주의 심판이 아담의 후대인 모든 인생에게 사망으로 왕노릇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런 사망의 무서운 심판에서 벗어날 것인가? 로마서 5장 21절에 은혜도 또한 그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이처럼 성경은 우리 인간이 무엇이며 죽음과 죽음의 실존에 대한 답을 분명히 계시하고 있는데, 이런 계시의 복음을 은혜로 받지 못하면 우리는 끝없이 끝없는 이 뭐꼬 하는 화두에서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성경 말씀이 기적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지는 자들은 구별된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